안녕하세요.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박람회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이 박람회가 좋은 점이 내가 일일이 정보를 찾아다니지 않아도 한 곳에서 최신 정보를 습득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게다가 이제 박람회 가게 되면은 뭐 각종 샘플 같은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박람회 특가도 있기 때문에 어, 경우에 따라서는 또 요긴하게 이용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박람회가 요즘은 농업계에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뭐 귀농귀촌 박람회도 있고 종자 박람회, 또 뭐 농기계 박람회, 농업 박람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올해부터는 처음으로 스마트팜 박람회가 생겼다고 그래요. 근데 스마트팜 하면은 아직까지는 좀 남의 얘기 같고 어, 나하고는 좀 무관한 것 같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스마트팜 박람회를 소개하기에 앞서서 어, 이천이십일 년 현재 대한민국의 스마트팜 현황이 어떤지 어, 자료를 좀 찾아봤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어, 그 다음에 박람회 소개, 박람회에 가면 볼 수 있는 어, 전시 품목들, 그리고 지금 박람회가 창원에서 열리는데요. 창원이 너무 멀어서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한 조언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비 소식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 이른 장마가 벌써 시작됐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작년에는 장마가 막 삼 주 이상 지속돼가지고 어, 농업 쪽에 많은 피해가 있었는데요. 어, 올해는 또 뭐 우리나라도 이른 장마가 시작되는 건 아닌지 살짝 걱정이 되거든요. 이런 이상기온이라든지 또 농촌의 고령화라든지 인구 감소 등 이 농촌에 직면된 문제를 얘기할 적에 그 대안으로 떠오르는 게 우리 스마트팜이잖아요. 이 스마트팜이 몇 년 전부터 정부 지원 사업도 있고 어, 하면서 이제는 개인 농가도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특히나 어, 스마트팜에 굵직굵직한 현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먼저 정부 주도로 하는 스마트팜 사업 중에 스마트팜 혁신밸리가 있죠. 일 차로 전북 김제, 그리고 경북 상주가 이천십팔 년도에 선정이 됐었고, 그리고 이 차로 전남 고흥과 경남 밀양에서 총 네 군데가 선정됐는데 올해부터 순차적으로 준공해서 이제 어, 직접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가 스마트팜 혁신밸리의 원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노지농업이 이제 절대 다수를, 어, 차지하고 있는데, 어, 기존의 스마트팜은 시설원예, 그러니까 비닐하우스에 많이 국한된 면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작년부터 노지 스마트팜 시범 사업도 하고 있죠. 그래서 괴산에서는 지금 콩작물을 위주로, 그리고 안동 같은 경우는 사과를 주 작목으로 해서 노지 스마트팜 시범 사업이 작년부터 내년까지 삼 년, 삼 개년 계획으로 지금, 어, 진행되고 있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어, 재단법인 스마트팜 연구개발 사업단이라는 걸 출범했다고 해요. 그래서 농림축산식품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농촌진흥청 이렇게 세 개의 부처가 공동으로, 여기에다 학계와 재계까지 어, 같이 공동으로 스마트팜 기술개발 사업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올해만 사백억 정도 들어간다고 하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총 삼천팔억 원이나 들어가서 스마트팜 기술개발을 한다고 하거든요.
이뿐만 아니라 어, 지자체나 뭐 도농업기술원 차원에서 하는 스마트팜 시범 사업도 많고 또 스마트팜을 구축하는 사례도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저런 현안들을 봤을 적에 어, 스마트팜이 변화하는 농업 트렌드인 것만큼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사실 어, 지금 뭐 유튜브 조금만 찾아봐도 일반 개인 스마트팜 농가들도 꽤 많이 생겼더라고요. 내가 농업에 종사하고 있고 귀농을 준비한다고 하면은 어, 변화하는 농업 트렌드가 분명한 것인 만큼 한번 관심을 갖고 어, 알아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런 스마트팜 박람회에 한번 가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럼 올해 처음으로 시작되는 스마트팜 박람회가 어, 언제 어디서 열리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행사명은 이천이십일 스마트팜 코리아. 이게 올해 처음 시작되는 스마트팜 박람회예요. 기간은 유월 십칠일 목요일부터 십구일 토요일까지 삼 일간 창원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박람회 가보면은 현장 등록을 하게 되면 오천 원 정도의 그 관람비를 내야 돼요. 근데 그거 내고 보는 사람 거의 없죠. 어, 스마트팜 코리아 박람회 사이트에 가시면은 온라인 사전 등록을 하실 수 있거든요. 어, 온라인 사전 등록만 하시면은 무료 입장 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온라인 사전 등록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스마트팜 박람회에서 우리가, 어, 볼 수 있는 전시 품목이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요. 당연히 스마트팜 관련 설비나 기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뭐 작물수확 로봇이라든지 우리가 식물 공장에 들어가는 엘이디 조명, 그리고 각종 센서, 센서들, 그리고 스마트팜은 보통 이제 키를 높이 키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작업할 적에 레일 리프트를 타야 되는데, 어, 뭐 그런 부분, 이런 단일 품목부터, 어, 스마트팜 시스템 구축 전반적인 부분까지, 어, 정보를 얻고 필요하다면 상담까지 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스마트팜 하면은 이제 떠오르는 게 보통은 시설원예, 그러니까 비닐하우스 안에서 뭐 딸기나 파프리카 종류 이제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스마트 축산이라고 그래서, 어, 축산, 소를 키우거나 돼지를 키우거나 닭 키우는 축산 분야에서도 이 스마트팜이, 어, 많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회에 가시면은 스마트 축산 관련해서 또 다양한 품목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쓰리디 스캐닝 양돈 체중 관리기. 그래서 우리가, 어, 뭐 소나 돼지를 출하할 적에 이제 무게를 측정하게 되는데, 그거를 비접촉식으로 그냥 이렇게 딱 찍으면, 어떤 기기를 대고 찍으면은 정확하게 무게를 측정할 수 있나 봐요. 뭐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스마트 알약이라고 그래서, 어, 경구 투여용 센서라고 하더라고요. 어, 요만한 알약 형태의 센서를 소의 이제 몸에다가 삽입을 해서, 어, 온도 측정을 하고 활동량 측정을 해서 어떤 질병이나 임신, 출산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것부터 해서, 어, 자동 사료 급여기라든지 축사하면 또 뭐 악취나 이런 게 항상 문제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 어, 요즘은 스마트팜이 이런 축산 분야에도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어, 예전에 사람이 일일이 했던 일들을 이런 스마트 축산을 통해서, 어, 노동력 절감도 하고 또 다양한 온, 온습도 관리나 어떤 개체 관리를 통해서 생산성도 높이고, 어, 요즘 문제가 되는 구제역이나 아프리카 돼지열병 이런 병으로부터도 조금 자유로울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어, 자세한 상담은 박람회에 방문하셔가지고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또 스마트 양봉도 있더라고요. 어, 양봉이 이제 양봉하시는 분들 벌통이 많이 있잖아요. 나중에 이제 그 꿀을 딸 적, 채밀한다고 하나요? 꿀을 딸 적에 이제 뭐 그 일일이 다 들어서 털고 그 작업이 좀 힘이 드나 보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어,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 인용 휴대형 자동 탈봉기라는 게 또 있다고 그래요. 이런 제품도 나온다고 하니까요. 양봉 혹시 생각 중이신 분들은 음, 또 한번 방문하셔서 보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어, 이 스마트팜 관련된 설비나 기기 외에도 어, 각종 농축산 기자재들도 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인방제라든지 뭐 전기온풍기, 아니면은 충전토, 뭐 예초기 같은 거, 뭐 이런 농, 농자재들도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좀 둘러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농 귀촌 관련된 어, 정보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행사가 아무래도 경남 창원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경남 쪽에 있는 어, 농업기술원이라든지 농업기술센터 같은 공공기관이나 지자체에서도 부스 참가를 하신다고 하세요. 요즘 이제 뭐 지자체마다 귀농귀촌 관련 다양한 지원 사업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 내가 일일이 뭐 인터넷 찾아보거나 전화하지 않아도 한자리에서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좋죠. 그리고 요즘 지자체마다 귀농자를 모시기 위해서 어, 또 귀농 체험 프로그램, 뭐 귀농 교육 이런 것도 자체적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대부분의 이제 도시민들은 너무 정보가 산재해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있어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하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 박람회에 가서 한자리에서 다양한 지자체의 어, 다양한 프로그램들이나 지원 사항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근데 단순히 뭐 각 지자체마다 귀농지원금이라든지 귀농지원 프로그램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그 지역의 주요 특산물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자체마다 이제 주요 농산, 농산물들이 있잖아요. 제가 사는 곳 같은 경우는 이제 고추, 사과가 이제 주, 주요 품목이다 보니까 농업기술센터에 가면은 고추대학, 사과대학 이런 각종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처음 가서 농사에 대해서 모를 적에 그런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음, 농사를 하는데 필요한 각종 뭐 농자재들이 있잖아요. 뭐 농기계부터 농자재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어, 그 지역에서 많이 행하는 농사 같은 경우는 지원 사업이 엄청 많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판로 문제에 있어서도 내가 농산물을 전량 뭐 직거래에서 팔 수 있다면 좋겠지만 이 직거래가 또 그렇게 만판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직거래로 다 소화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결국은 공판장이 됐던 도매로 나가야 되는데, 그 지역에서 많이 짓는 농산물 같은 경우는 농협에서 수매를 해가든 수매를 해간다든지 아니면 도매상들이 사러 들어오거든요. 근데 다 고추 농사 짓고 있는데 만약에 나 혼자 블루베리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맨 땅에 헤딩하는 경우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은 나홀로 농사를 짓게 되면은 어떤 그 처음 농사 지을 적에 농사를 배울 만한 것도 별로 없고, 어떤 관련 농사에 필요한 관련 농자재라든지 아니면 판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지원도 지금 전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힘들죠. 그래서 저는 귀농을 해서 농사 짓는다고 하면은 자기가 가고자 하는 지역에서 주로 하는 농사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내가 각각 지역에서 어떤 농사를 많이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박람회를 통해서 한자리에서 어느 지역에서 어떤 농사가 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알 수 있으면 좋겠죠. 더불어 농업기술센터에서도 이제 나오신다고 하니까 그 기술센터 차원에서 뭐 지원되는 교육이라든지 뭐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행사장이 창원이다 보니까 이제 멀어서 <laughs> 좀 부담, 부담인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조언을 드리자면은 저는 지금 안동으로 귀농한 지 십 년 됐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귀농지를 물색할 적에 안동은 전혀 생각이 없었어요. 주로 이제 서울 생활을 했던 저, 제 입장에서 안동은 일단 너무 멀었고요. 그 당시에는 안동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었거든요. 근데 제가, 어, 그 당시에 경북 봉화에서, 어, 일 박 이 일짜리 태양광 에너지 주택 교육이 있었어요. 그걸 이제 남편하고 같이 들으러 왔는데, 저희가 그 교육을 들으러 갔다가, 아, 우리가 봉화까지 왔는데 그냥 가긴 좀 아쉽다. 이 주변에 혹시 땅, 땅 나온 거 있는지 한번 보고 가자 해서 인터넷에 막 뒤졌는데 마침 안동에 땅이 하나 괜찮은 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안동이 어딘가 하고 또 찾아봤더니 봉화에서 한 시간 거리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저희가 봉화에 교육 온 김에 안동 땅 나온 거를 보러 갔고 봤는데, 어, 뭐 가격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뭐 그 땅 규모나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날인가 바로 계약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귀농교육도 다니고 전국에 참 많이 다녔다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예상치 못했던 안동까지 지금 오게 됐어요. 근데 안동에 십 년 살아보니까요, 서울이 먼 거는 심리적 거리감일 뿐이지, 어, 서울 갈 일도 없고요. 그리고 요즘은 대한민국 어딜 가나, 어, 인터넷이랑 택배가 들어가잖아요. 인터넷 택배 되면은, 어, 도시 생활하고 다를 거 별로 없습니다. 특히나 코로나를 기점으로 점점 비대면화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창원의 박람회만 보러 간다기보다는, 어, 저라면은 일 박 이 일 정도 잡아서 박람회 가서 뭐 최신 농업 동향도 보고 또 뭐 귀농에 관련된 정보도 얻고, 그리고 하루 정도는, 어, 창원까지 갔는데 주변에 뭐 창원이든 창원 뭐 한두 시간 거리든 땅 나온 곳을 뭐 부동, 그 근처에 뭐 부동산이 됐던 인터넷이 됐던 찾아봐서, 어, 땅도 좀 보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땅을 지금 당장 사기 위해서가 아니고, 어, 일종의 답사 같은 경우죠. 사실 우리가 대한민국 전국을 다 돌아다니는 데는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박람회가 됐던 뭐 귀농 교육이 됐던 어떤 계기가 있을 적에, 어, 간 길에 보고 오면 좋죠. 누가 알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어, 귀농을 준비 중인 분이시라고 하면은, 어, 한번 시간 내서 이번 스마트팜 박람회, 어, 관람하시면은, 어, 여러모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어, 오늘 소개를 드려보았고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